일본의 스즈키 자이온 골키퍼가 이번에도 실수를 저질렀다. 일본은 삼 일 한국 시간 카타르 알 라이얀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란과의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카타르 아시안컵 팔 강전 후반 일 일 동점을 허용했다. 일본은 전반 이십팔 분 모리타 히데마사의 선제골로 일 영 리드했다. 이후 이란의 반격을 잠재우면서 전반전을 기분 좋게 마무리했다. 그러나 후반전 시작과 함께 이란의 동점을 허용했다. 후반 오십삼 분 스즈키의 킥미스 이후 이란의 공격권을 내줬고 아즈문의 킬패스를 받은 모헤비가 슈팅, 동점골을 터뜨렸다. 경기 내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스즈키. 하지만 이번에도 실점하면서 아시안컵 전 경기 실점 행진을 이어갔다. 더불어 일본이 이란을 상대로 갖고 있었던 아시안컵 무실점 기록도 스스로 깼다. 이번 대회 전까지 총 사 번의 맞대결 동안 이 승 이 무 사 골을 넣고 단 일 골도 내주지 않았던 일본이다. 그러나 스즈키의 실수가 결국 이 기록의 끝을 알렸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란과의 아시안컵 첫 맞대결 이후 무려 삼십육 년 만에 실점한 일본이다. 한편 일본은 골키퍼 스즈키를 시작으로 이타쿠라 고, 모리타, 엔도 와타루, 우에다 아야세, 도안 리츠, 마이쿠마 세이야, 쿠보 타케후사, 이토 히로키, 토미야스 타케히로, 마에다 다이젠이 선발 출전했다. 이란은 골키퍼 베이란반드를 시작으로 카릴자데, 모함마디, 에자톨라히, 자한바크시, 에브라히미, 가나니, 고도스, 아즈문, 모헤비, 레자이안이 선발 출전했다.